네, 선배님들, 여기 단고자카라는 휴게소인데요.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정도 왔어요 이제. 네, 일본 휴게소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번 캠핑은 완전 급하게 정했거든요. 왠지 이번에 안 가면은 못 갈 것 같은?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캠핑 가고 있는데요. 여기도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전에는 이렇게 좋진 않았는데, 예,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 저기에 이제 먹거리가 있네요. 먹거리가 한국이랑 확실히 조금 틀린 것 같아요. 한국은 뭐 호두과자라든지 뭐 그런 게 많잖아요. 일본은 타코야끼도 있고 닭꼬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추워서 여기서 따뜻한 커피랑 빵을 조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본 휴게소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기념품 과자 같은 거를 이렇게 많이 팔아요. 특산품이라든지. 약간 추웠나봐요. 커피 너무 맛있다. 역시 커피는 추울 때 마셔야 제맛이지.
스타벅스에서 이런 케이크나 빵을 사 먹은 적이 없는데 이거는 좀 맛있어 보여서 오늘 시켜봤어요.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 이렇게 생겼어. 스타벅스 종이컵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됐네요.
와, 진짜 오늘 특히 예쁜 것 같아요, 후지산. 아, 오늘 오기 잘했다. 후지큐 하일랜드다. 지금 오늘 쉬는 날인가? 차가 없네. 네, 여기서 이제 나갑니다. 네, 항상 들리는 슈퍼 들렸다가 고기 같은 거 좀 사고, 여기에 또 백엔샵 다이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필요한 거 사가지고 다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항상 들리는 이유가 있는 게, 여기 다이소 100엔에 캠핑 용품이라든지 숯도 살 수 있고 필요한 걸 여기서 조금 사고, 항상 여기 마크스바리오라는 곳에서 고기를 사가지고 가요. 그 후모토바라 근처에는 큰 슈퍼가 없거든요. 편의점은 있는데, 근데 편의점에 고기가 없으니까 항상 여기서 고기를 사가지고 갑니다.
고기, 고기. 일단은 이 버섯 두 종류 넣었고요. 고기를 골라야 되는데 뭘 골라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 혼자니까 뭐 그렇게 양은 필요가 없는데 바베큐용으로 좀 두꺼운 게 있으면 좋은데. 네, 일단 슈퍼에서 이렇게 샀네요. 이 삼겹살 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어차피 숯불로 구워 먹을 거라 이 두꺼운 걸로 샀어요. 고기도 이제 샀겠다. 캠핑장으로 고고.
다 왔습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벌써 후모토파라 캠핑장이에요. 굉장히 넓거든요. 네, 선생님들, 여기가 일본에서 캠핑장의 성지 후모토파라입니다.
오, 선배님들 왔는데 이 평일인데 조금 붐비네. 네, 오늘은 바이크랑 저 1인 요금 해갖고 2,000엔 나왔습니다. 아, はい. 어우, 좋아. 역시 후모토파라. 어디에다가 텐트를 칠까? 아, 일단은 살짝 한 바퀴 돌도록 하죠. 굉장히 넓어서, 예, 진짜 텐트 칠 때는 엄청 많아요. 예. 바이크로 온 사람들은 별로 안 보이네. 구석에 가 있나 다들? 제가 작년에 왔을 때에 비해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와, 사람들 진짜 많다. 이렇게 넓은데. 어우, 좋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았네요. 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후지산만 봐도 힐링이 돼. 와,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에다가 텐트 칠까 해요. 아, 선배님 배고파서 이 너구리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춥기도 하고, 예, 저녁 되기 전에 먼저 너구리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선배님들 역시 너구리죠.
아, 김치 가지고 올걸. 아, 맛있겠다 선배님들. 선배님들 에어소파 만들었어요. 어우, 뛰었더니 힘드네. 장작나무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4시도 안 됐는데 해가 저 산 뒤로 넘어가 버렸어요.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 그래서 장작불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장작불이 <laughs> 돈이 장난 아니게 많이 나와요. 캠핑 주 목적이 장작불 보러 오는 거라 <laughs> 장작 다발을 한 3개 정도 항상 사거든요. 그럼 장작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작 500엔 정도 할라나? 역시 500엔 하는구나. 네, 장작. 네, 여긴 지금 매점인데요. 매점에는 여기 술도 있네. 여러 가지. 얼음도 있네. 그리고 음료수 이렇게 있습니다. 간단한 컵라면이라든지 과자 있고 가스도 있네. 웬만한 건 여기 다 있으니까 급한 거는 여기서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봉투에 가득 넣어 가지고 500엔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2개를 샀는데 아마 3개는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저는 이거 봉투 2개를 샀으니까 나무 종류가 2가지거든요. 요거랑 요거. 그래서 하나씩 골라 봐야겠습니다. 아, 네, 선배님들 후지산 어떠세요? 좋죠. 지금 3시 반인데 벌써 해가 산 뒤로 넘어가 가지고 좀 어둠침침해지고 있네요. 5시면 벌써 어두워진대요, 여기는. 그래서 5시 전에 편의점 가서 술이랑 뭐 그런 것 좀 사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편의점 가서 술을 사가지고 와야겠어요.
불도 붙였겠다. 술을 마셔야죠 이제. 뜨거 뜨거 뜨거. 요거 괜찮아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맥주. 뒤끝이 없다 그래야 되나? 이거 괜찮아. 건배. 이네. 고기 굽기 전에 야채 샐러드 먼저 먹으려고요. 이거부터 먹을게요. 선배님들 벌써 익겠나요? 장난 아니야. 추워. 벌써 추워. 와, 선배님들 지금 5시 반밖에 안 됐는데 완전 어둡네. 그럼 슬슬 고기를 구워 볼까 합니다. 숯을 먼저 넣어야겠죠. 삼겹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캔. 건배. 오, 이거 봐. 진짜 맛있겠죠? 슬슬 잘라볼까요? 선배님들 익은 것 같은데요? 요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에 후추에 참기름. 아, 죽이네. 딱 좋아. 아우, 자는데 너무 추웠네. <clears throat> 그래도 후지산 너무 예뻐요. 네, 후모톳파라 아침입니다.
모닝 커피. 후모토파라 아침 산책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굉장히 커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데만 한 20분? 30분은 걸릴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캠핑장입니다. 여기 오면 좋은 게 딱 트여져 있어 가지고 압박감이 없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 후모토파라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후지산이 숨어서 안 보이는데 후지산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항상 하거든요. 금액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평일인데 바이크로 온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와, 선배님들 지금은 딱 날씨가 시원해요. 춥지도 않고 10시 정도인데, 와, 어제는 진짜 잘 때 추워서 죽는 줄 알았어. <laughs> 0도까지 기온이 내려가서 와, 진짜 추웠습니다. 알고는 왔는데, 그래서 핫팩을 몸에 한 6개? 5개 정도 붙이고 잤는데 그래서 추웠어요. 제 침낭이 완전 겨울용 침낭이 아니라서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보고 겨울용 좀 좋은 침낭을 하나 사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지금은 좀 후지산이 안 보여서 조금 아쉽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모토파라. 굉장히 넓어요. 예. 근데 보시면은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장난 아니야. 주말에 온 적은 없는데 주말에는 진짜 사람들 장난 아니게 많을 것 같습니다. 와, 뒷산은 지금 보면은 저렇게 단풍이 들고 있네요. 예쁘네. 아, 등산도 한번 가야 되는데.
네, 지금 이제 점심 먹으러 가는데요. 도쿄 올라가서 먹으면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음식이 있습니다. 호토라는 건데 그거 먹으러 갈게요. 어떤 건지는 도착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다 왔다. 이 집이에요. 호토 후도. 이 집이 제일 유명한 집입니다. 이 근처에서는.
이 집 진짜 맛있거든요. 호토 파는 가게 중에서는 이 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추천드릴게요. 추워서 코 빨간 거 봐. 네, 제가 시킨 거는 요 호토 1100엔짜리 이거 시켰는데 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혼자 다 못 드실 거예요. 그 정도로 양이 많거든요. 남자분들은 괜찮은데 여자분들은 조금 양이 많아서 힘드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맛있어. 네, 선배님들 나왔네요. 제 휴대폰이 이런데 그릇이 이래. 진짜 양이 많거든요. 추천. 맛있겠다. 이게 진짜 면이 칼국수랑 수제비를 반반 섞어 놓은 느낌이거든요. 우동보다는 조금 두껍거든요, 보시면은. 이거는 여기에서 나온 후도 된장 돼지고기인데 이거를 여기 호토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대요. 이거는 550엔이요. 이 정도 나오고 550엔 정도면 싼 것 같아요. 네, 지금 그 고기 넣었거든요. 이래가지고 약간 그 라면 느낌, 라면의 차슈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대가 되는데 맛의 변화가 있을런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진짜 부드럽다.
추울 때 먹으니까 3배 더 맛있다. <laughs> 이게 진짜 뜨겁거든요. 이 냄비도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그 정도로 뜨겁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에는 또 캠핑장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캠핑 왔다가 1박 하시고 도쿄나 이제 집에 돌아가실 때 여기 들려서 한 그릇 하시면은 딱 좋거든요. 추천.
몸도 따뜻하게 데폈겠다. 그러면 이제 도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